베트남 미용 체험기. 베트남은 한국에 비해 사람으로 하는 일은 저렴해요. 그래서 flex 했습니다. 첫 번째, 네일샵. 많은 네일아트 가게가 있지만 위생 때문에 주로 이곳을 이용했습니다. 가격은 주변 다른 가게에 비해 조금 비싸지만 그래도 저렴해요. 매주 네일을 바꾸는 flex. 결국 손톱이 너무 얇아졌습니다. 더운 날씨엔 속눈썹 필수죠. 처음 갔던 곳은 디자인은 예뻤는데 눈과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다른 데를 갔고 시설부터 차원이 달랐습니다. 페디는 별로, 속눈썹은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눈도 하나도 안 시리고 지속력도 갑이었습니다. 침대도 완전 편했습니다. 잠들 정도? 결과물도 대박. 머무는 동안은 여기만 갈라고요. 미용엔 피부관리 빠지면 서운. 친절함과 시설 모두 매우 좋았습니다. 한 시간 내내 저 혼자 있는 시간 한 번 없이 수기관리와 기계관리를 병행해서 해줍니다. 마지막 미용실. 하이라이트 염색하러 갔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스타일 보여드리니 흔쾌히 오케이를 외친 쿨한 사장님. 눈썹도 염색해달라 부탁드렸어요. 실컷 다 같이 웃고 다시 검정으로 염색해주셨습니다. 결과는 만족. 가게와 담당에 따라 개인의 만족감은 케바케인 거 감안하고 봐주세요. 그러나 가격이 모든 불만을 잠재워줍니다. 여유시간 생기신다면 베트남 미용 꼭 경험하시길 바래요.